사월의 첫날인 오늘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. 다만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며 매우 쌀쌀한 아침인데요. 밤낮으로 일교차가 크겠으니 옷차림 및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일곱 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모두 대체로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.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럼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살펴보겠습니다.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고요. 남부지방도 대체로 좋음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. 주말까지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. 다만 다음 주 월요일에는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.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.